시편 백오 편 일 절에서 삼 절 다 찾으셨으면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아멘.
당회장 목사님께서 지금 고창 창대교회 당회로 임시 당회장으로 되어 계십니다. 그래서 아마 고창 창대교회가 임직식을 하는데 거기에 오늘 또 하필 당회를 열어가지고 거기 당회 인도차 출타하셨습니다. 목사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 찬양축제는 그냥 찬양축제가 아니라 우리 세계로교회 설립 이십이 주년 기념, 이십이 주년을 기념하면서 온 교회가 함께하는 그런 찬양축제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경영 속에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에 세워진 지 벌써 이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교회가 세워진 지 이십이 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할 일, 뭐 여러 가지 할 일이 있겠습니다만은 정말로 해야 될 게 뭐냐? 다른 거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감사하는 것. 이 일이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을 돌려드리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찬양 축제를 하는데에도 어떤 마음으로 찬양 축제를 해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는 그러한 찬양 축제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원래는 찬양 축제였는데 갑자기 찬양 축제가 찬양 대회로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모든 기관이 함께 그냥 찬송으로만, 찬양으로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려고 했는데 아침에 갑자기 목사님께서 축제만 하면 별로 재미가 없다. 그래서 대회로 해라 해서 목사님이 상금을 오십만 원을 주고 <laughs> 가셨습니다. 그래서 일 등에게는 삼십만 원, 이 등에게 이십만 원, 삼 등에게 십만 원 상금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찬양 대회가 되어졌는데 상금이 없어도 감사할 것인데 또 상금까지 걸렸으니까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 대회에 참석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감사로 하나님 앞에 찬양 대회를 하는데, 찬양 축제를 하는데 무엇을 감사할 것인가? 세 가지 감사의 제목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감사할 내용, 다른 게 아니라 우리에게 이 세계로 교회 주심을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교회를 통하여서 음부의 권세를 이기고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로 기도 응답 받게 하십니다. 아, 우리는 교회가 아니면은 이 응답과 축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교회가 아니고는 이 세상의 음부의 권세, 가정과 가문의 음부의 권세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흑암의 권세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교회를 통해서만 우리가 이 음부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가집니다. 또 교회를 통해서만 우리가 이 시대 예수 이름으로 기도 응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교회가 아니고는 이 응답과 축복을 우리가 이 시대에 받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찬양 축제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교회를 세워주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교회의 축복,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축복, 천국 열쇠 축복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하면서 찬양대에 참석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세계로교회 등록하고 뭐 짧게는 일 년, 이 년, 길게는 이십이 년 이렇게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가 쭉 복음을 받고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어, 과거를 돌아보면은 응답받은 일도 많고 행복한 일도 많고 또 한편으로는 교회를 통하여서 왠지 좀 마음에 상처되는 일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느냐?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마는 십이 절부터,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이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언약을 쭉 이루어 가시는데 아직은 하나님의 시간표가 아니어서 아직은 큰 민족을 이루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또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니기도 하고 치리를 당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억압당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으면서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교회를 통하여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중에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세계복음화의 언약, 땅끝까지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기를 그때까지를 바라보면은 어떤 면에서는 지금 우리의 시간표가 약간은 고난의 시간표일 수도 있습니다. 개개인으로는. 또 오 년 뒤, 십 년 뒤에 또 고난의 시간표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하나님은 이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첫 번째 감사할 제목, 다른 게 아니라 우리에게 세계로 교회 주심을 감사하고 그 감사의 마음으로 오늘 찬양하시고 찬양 축제에 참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내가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 오늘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두 번째로 감사해야 될 게 뭐냐? 오늘 메시지입니다. 나를 복 있는 사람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만나서 복 있는 사람입니다. 다른 것 때문에 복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 만난 것 자체가 축복입니다. 또 그리스도만 증거하는 교회에 와가지고 계속해서 그리스도 언약 들을 수 있는 것, 이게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모든 문제 다 해결받았습니다. 아직은 내 속에, 내 삶 속에 뭔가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은, 그렇다 할지라도 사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모든 인생 문제를 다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아닌 것 같은데요? 아직 인생 문제 해결 안 받은 것 같은데요? 십육 절로 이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축복하시는데 그 축복의 과정 속에 종으로 팔리게 하시기도 하시고 또 발은 착고에 차이고 몸은 쇠사슬에 묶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입니다. 그 위에는 하나님께서 요셉을 이스라엘의 총리로 세우셨습니다. 요셉이 복받은 사람입니다. 요셉만 복받은 사람이 아니라 이 시대 우리가 동일하게 최고의 복을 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어떤 사람으로 세우셨다? 복 있는 사람으로 세워주셨다. 아, 나는 정말로 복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 감사하는 중심으로 오늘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찬양대에 참석하면서 특별히 또 이십이 주년을 맞이하면서 감사할 게 뭐냐? 나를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제자에서 제자로 이어지는 생명운동을 통하여서 이 시대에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가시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일에 우리를 사용하시려고 불러주셨습니다. 나를 통하여서 제자를 세우기 위하여서, 이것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 전도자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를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직까지는 내가 뭐 전도에 대해서 그렇게 확실하게 하지를 못하고 그런다 할지라도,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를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러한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사 그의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으며 또 그 대적들의 마음이 변하게 하여 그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들에게 교활하게 행하게 하셨도다. 그리하여 그는 그의 종 모세와 그의 택하신 아론을 보내시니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여호와의 표적을 보이고 함의 땅에서 징조들을 행하였도다. 여호와께서 흑암을 보내사 그곳을 어둡게 하셨으나 그들은 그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의 물도 변하여 피가 되게 하사 그들의 물고기를 죽이셨도다. 그 뒤에 열 가지 재앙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의 땅, 아니 그 요셉을 총리로 세우시고 그곳으로 또 가장 그 기름진 땅, 고센 땅으로 불러주셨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제대로 누리지를 못하고 왕조가 바뀌고 복음도 잃어버리고 하나님 섬기는 것도 잃어버리고 그래서 사백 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가 되어졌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셨는데 어떤 때는 우리가 전도자의 축복, 전도자의 사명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것 같은 그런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불러내셔가지고 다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연단시키게 하시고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이 교회를 통하여서 전도자로 부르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 전도자로 세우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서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나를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전도자로 사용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사실적으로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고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국 나를 이 교회를 통하여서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셔서 나를 전도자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찬양 축제로, 찬양 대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찬양 축제로 나아가는 그 중심, 다른 게 아니라 감사함으로 찬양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은혜의 시간, 응답이 되어, 응답의 시간이 되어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 설립 이십이 주년을 맞이하여서 온 교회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찬양 대회를 열게 하여 주시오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온 교회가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영광을 돌려드릴 때 교회 주심을 감사하고 나를 복 있는 사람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하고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하면서 그 감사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감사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받아 주시옵소서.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 홀로 영광을 거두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신 역사가 교회 주심을 감사하고 복 있는 사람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하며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하면서 오늘 찬양 축제에 참여하는 모든 언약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